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시 사십 분을 가리킬 때 시침과 분침이 이루는 각 중에서 작은 쪽의 각을 구하라고 했어. 그래서 이 문제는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이건데 우리가 알고 있는 방법으로 구하면 이 각이 나옵니다. 그럼 어렵지 않아. 이 각 구해서 삼백육십 도에서 빼버리면 된다고. 자, 우선은 분침이 더 많이 가 있으니까 분침은 육 도씩 몇 분, 사십 분 동안 갔을 겁니다. 그 다음에 빼기, 그 다음에 시침은 잘 봐. 시침은 원래 기준이 있다라고 했다, 맞지? 근데 이 기준이 영 도야, 맞지? 십이에서 시작했으니까. 그래서 뭐 기준 영 도. 우리가 푸는 방법대로 그대로 풀면 영 도에서 사십 분 동안 갔으니까 영 점 오 도씩 움직이는데 사십 분 동안 갔다. 그럼 결국에는 이십 도 갔다는 거지, 맞지? 그러면 이백사십 도에서 이십 도 빼버리면 여기는 이백이십 도가 될 겁니다. 우리가 구한 각은 이 각이야. 이백이십 도, 맞지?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? 우리는 이 각을 구하고 싶기 때문에 삼백육십 도에서 이백이십 도 빼버리면 답은 백사십 도가 되겠다. 그래서 최종 정답은 백사십 도.